여기, 여기 콘센트에서도 지금 물 떨어지잖아요.
음,
그냥 물이 이렇게 쏟아졌어요. 이렇게. 이거가 물이 삼 일 동안 쏟아졌어요. 물이.
음, 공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요?
공, 이게 첫 번째 작년에 그런 게 이렇게 됐고, 그다음에 올해는 여기가 다 젖- 많이 젖었잖아요.
네. 음,
이게 올해 그런 거고, 작년에는 여기까지 다 잠겨가지고.
음.
아, 이게 젖어 있구나. 예, 안녕하십니까. 홈스케어입니다. 오늘은 이제 고양시 삼송에 있는 현장을 찾았습니다. 윗집의 결로현상으로 아랫집 천장이 젖는 세대가 있어요. 겨울마다 문제가 되고 있죠. 이 영상은 지난 시간에도 저희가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, 조금 이제 이번 현장은 그래도 좀 다른 게, 어, 이제 아시겠지만 그 결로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이 안 됩니다. 보험사 측에서 인정을 안 하죠. 그런데 예외적으로 뭐 이번 현장은 저희가 인정이 됐습니다. 잠깐 요거 영상에 저희가 좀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초 저희가 처음 의뢰를 받고 십이월 달에 이 현장을 찾았습니다. 이 현장을 찾았을 당시에 어, 윗집에서는 결로가 발생되는 게 저희 장비상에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아랫집은 천정이 젖고 있는 게 이제 명확하게 나왔죠. 그래서 이 위층, 그러니까 결로가 발생하는 이제 세대주분께서 저희가 드렸던 이제 기술 소견서랑 당시에 이제 그 자료들을 시공사에다가 이제 클레임을 놓고 시공사에다 보내고, 어, 시공사 측에서는 또 정말 이 당일 이, 저희 공사 현장에 와서 확인해 본 결과, 아, 이건 시공하자가 맞다라는 게 판결이 났습니다.
사실 이제 대부분의 시공사 측에서는 이런 사항에 대해서는 잘 인정을 안 하죠. 대부분 인정을 잘 안 하지만 그 가운데 어, 저희가 시공하자라는 걸 밝혀냈고 그것도 이제 시공사에서 인정을 했죠. 그래서 그 결로가 발생하는 집은 단열 공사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 아랫집에 지금 피해를 본, 천장 피해를 본 집은 뜯고 이제 교체 공사를 하고 있는데, 어, 원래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으로 결로는 인정이 안 됩니다. 그런데 이 현장은 시공하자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즉 보험으로 이제 구 층, 그건 단열 공사하는 집이죠. 단열 공사를 하고 있는 세대주분이 가입한 일배책 보험으로 해서 이제 아랫집은 보험으로 해서 진행. 오늘이 저희가 일 일차입니다. 공사기간은 총 삼 일이고요. 십이월에 견적으로 왔을 때는 아무래도 엄동설한 날씨고 젖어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좀 남아 있어요. 이제 뜯어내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양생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데, 아직 여기는 전반적으로 습을 많이 먹고 있어서 금일 공사는 어렵고요. 오늘은 좀 꼬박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그 문제가 됐던 결로가 발생해서 아랫집이 내려가면서 심했습니다. 결로가. 아랫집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팔 층 세대로 겨울에 이제 가장 많은 피해를 본 곳인데, 오늘 철거를 하고 벌써 목공이 들어가네요. 자, 여기까지는 목공을 끝냈고, 먼저 아래층으로 떨어지는 결로를 잡아야 되는 게 최우선 과제죠. 하자가 없어야 되죠. 그러면은 이런 공사를 통해서 과연 이제 아랫집으로 떨어지는 결로수가, 어, 앞으로 잡힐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분들이 의심을 주시는데, 저희가 참고로 작년에 이 단지에서 공사한 현장이 있습니다. 작년 오월에 끝냈고, 그 받으면서 확인을 했더니 공사 윗집을 공사하고 나서는 이제 본인 세대는 더 이상 결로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게 확인이 됐죠.
십삼
네.
두껍게 안 싸고 많이 두껍게 많이 해가지고.
자, 여기는 이 쪽에서 공공장소에 들어간 화장대입니다. 어, 화장대를 찍게 되면은 마루가 드러나를 살리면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화장대 뒤에 들어가 있는 백오십 밀리미터 단열재를 전체 다 걷어내고 안에서 저희가 이제 주입을 하고 있는데, 대한민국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업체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?